긴급사태입니다. 여기 지금 소리 들리십니까? 이게 바람 새는 소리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안 들리는데 이렇게 하면 들립니다. 자, 아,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아, 물을 넣어놓은 상태라서 움직일 수는 없고, 뭐 응급처치로 볼펜 뚜껑을 껴놓기는 했습니다. 지금 현재. 와우, 이거 뭡니까? 이거 누구야? 누가 뺐어? Oh my God. 오, 이거 왜 이러는 거죠 도대체? 여과기가 떨어져 가지고 막 떠다녀요. 예? 그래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방법! 자, 잘 보세요. 놓치지 마시고. 자, 해결 방법은? 아하, 예, 예. 제 손입니다. 예, 제 손이에요. 놀라지 마세요. 타노스 아닙니다. 예, 우선은 떨어진 부분을 흡착판을 꼭꼭 눌러줬어요. 이렇게. 네. 어, 여기도. 그런데 와, 이게 왜 자꾸 떨어지는 거죠? 나 이해할 수가 없네. 자꾸 떨어져요 이게. 그래서 제가 잘 봤습니다. 보이십니까? 저거? 저것들? 보셨어요? 은색같이 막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바로 공기방울입니다. 공기방울. 저 스펀지에 공기방울이 있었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아까 고무장갑 꼈잖아요. 그 고무장갑 다시 끼고, 예, 꾹꾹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겁니다. 예, 보이시죠? 저 공기방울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만큼이 스펀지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와, 계속 나와요. 계속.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기방울이 들어가 있으니까 부력이 생긴 거죠, 스펀지가. 그래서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공기방울 엄청 나오지 않습니까? 예, 계속 나옵니다. 아유, 요거는 제가 효과 넣은 거고, 예, 놀라지 마세요. 이만큼 나온 건 아닙니다, 진짜. 예, 여러분들 스펀지 여과기 달기 전에 꼭 이제 물에 담궈서 충분히 물기를 먹게끔 해주세요. 예, 그 이후로는 이렇게 떠오르는 일이 거의 없었어요. 어, 아, 예, 예. 한 번 있었습니다. 한 번 있었는데 이만큼 막 올라온 건 아니고 그냥 살짝 올라오긴 했어요. 예. 자, 그 이후로는 지금까지 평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을, 뭐 중요한 팁이라기보다는 아, 아주 유용한 팁.
예. 그리고 팁 하나!
이 커피 뚜껑 있지 않습니까? 커피 테이크아웃 잔 뚜껑을 이렇게 콩돌 라인에 껴놓으면 물튀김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새우 키우기 계속됩니다. 다음에는 환수 해보겠습니다.